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조영욱 센터장입니다. 오늘 어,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최근 어, 지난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신라젠 그리고 코오롱티슈진 거래 재개가 됐습니다. 사실 이천십칠 년도 음, 바이오테크 시장이 코스닥 시장 내에서 가장 뜨거운 역할을 했었던 그 시, 시기 때 거의 상징적인 역할을 했었던 신라젠의 몰락, 몰락 이후에 거래 정지까지 되면서 상당히 좀 마음고생을 하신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어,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신라젠 역시도 거래 재개가 이루어지면서 지난주부터 음, 거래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고, 거기에 더해져서 최근 어제죠, 바로 코오롱티슈진까지도 합류를 했습니다. 코오롱티슈진도 참 말이 많았습니다. 거래, 어, 신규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그 상황에서 순식간에 어, 거래 정지가 이루어지고 상장 폐지에 대한 가능성까지도 상당히 좀 높게 점쳐졌었던 그런 기업 중에 하나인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어, 거래 재개가 이루어지면서 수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빠져나올 수 있을 만한, 물론 엄청난 손실이긴 하죠. 과거와 비교를 해봐도 상당 부분 시세가 많이 훼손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엄청난 손실을 떠안고 매도를 하는 건데, 그럼에도 상장 폐지가 됐으면 실질적으로 정말 거의 뭐 휴지 조각 그 이상을 볼 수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그나마 거래 재개가 된 게 참 다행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거는 코, 어, 거, 신라젠과 코오롱티슈진이 거래 재개가 이루어지면서 바이오테크 기업들 전반으로 수급들이 좀 풀리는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다만 좀 아쉬운 점, 사실 이번 주 코오롱티슈진이 바이오테크 기업들을 좀 이끌 수 있을 만한 그런 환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삼성 에스디아이 이러한 시가총액 최상위 기업들이 수급들을 죄다 빨아가면서, 그러니까 블랙홀, 블랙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독식을 하다시피 지금 수급들을 다 가져가다 보니까 아쉽게도 수급들이 전반적으로 코스닥, 어, 코스닥 내에 있는 중소형 종목들 그리고 바이오테크 기업들까지도 아직까지는 수급들이 크게 번져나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언제까지 삼성전자가 그리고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등의 이제 시가총액 최상위 기업들이 수급들이 계속해서 좀, 어, 몰릴 수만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최근 가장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많이 몰렸고, 어, 핫한 이슈를 보유하고 있고 충분히 개인 투자자분들이 혹할 수 있을 만한 재료를 지니고 있는 어떠한 산업이 존재를 할까 생각을 해보면 저는 하나밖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이 시-, 이 시점에서는 앞서 보여드린 코오롱티슈진과 신라젠의 최근 평균 거래대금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스닥 시장 내에서 거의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관심도가 높아져 있는 상태고, 그도 이상할 게 없는 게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도 바이오 대호황장에서 가장 큰 축을 담당했었던 두 종목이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단연 이목이 쏠릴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물론 이렇게 약간 단타 놀이터라고 하죠. 좀 거래 재개되고 나서 그냥 진짜 하루의 변동성이 워낙에 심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단타 세력들은 거의 뭐 오늘, 어제 오늘 같은 날은 코오롱 티슈진에서 계속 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일시적인 수급 행태가 좀 분산되고 나면 전반적으로 바이오테크 기업들까지도, 어, 물론 바이오테크 기업이 기술 특례로 상장한 바이오테크 기업들이 한두 개가 아니죠. 한두 개가 아니고 정말 수십 개, 많게는 수백 개까지 상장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다 보니까 모든 종목으로 수급들이 퍼져나가긴 어려워요. 하지만 최근에, 어, 관련한 재료들, 주요 파이프라인 중에서 상당히 괜찮았었던 재료들을 보유하고 있, 있던 기업이라든지 또는 기술적으로 충분히 완성도가 높아진 위치에 놓여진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신라젠과 코오롱티슈진의 거래 재개가 충분히 트리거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어, 단순히 코오롱티슈진이라든지 신라젠의 거래 재개뿐만 아니라 지금 저 본격적으로 세계적으로 reopening이 진행이 되면서 주요, 주요 기업들의 파이프라인들, 이쪽에서 임상의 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향후의 기술 이전이라든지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아주 다양한 재료들이 발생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된다라는 거고, 어, 그렇게 본다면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바이오테크 기업들 당연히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딱 한 종목 오늘 오 퍼센트 공략주로 가져왔습니다. 바로 종목 공개를 해드리면 앱클론입니다. 앱클론의 히스토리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국내 카티 치료제, 그러니까 세포 치료제라고 하죠. 꿈의 항암제라고 불리우는 카티 치료제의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지 않나 싶고요. 최근에 관련한 이슈들도 많이 있었죠. 음, 대표적인 카티 치료제인 킴리아, 킴리아가 오억 원입니다. 한번 맞는데 오억 원이다 보니까 어, 아주 꿈의 치료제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이 말도 안 되는 금액 때문에 못 맞아서 소아백혈병이라든지 참 안타까운 사례들이 많이 존재를 했는데, 이번에 건보에 등재가 되면서 결국 환자들에게 희망이 생긴 그런 상태죠. 그만큼, 어, 카티 치료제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는 거는 틀림이 없습니다. 노바티스의 새로운 항암제인데 이게 정말 혈액암에 매우 효과적이고 안전한 부분들을 이미 많이 입증을 한 상태고, 지금 앱클론, 앱클론 역시도 이쪽과 상당히 유사하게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파이프라인 중에 하나, 어, 이쪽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앱클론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거든요. 에이티 백일 임상이 지금 일상 진행 중인데 상당수 환자에게서 지금 완전 관해가 이루어졌다는 손해가, 어, 소식이 전해졌죠. 그러면서 속도를 훨씬 더 가속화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 지금 에이티 백일 같은 경우는 기술 수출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진 그런 상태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주-, 중요한 거는 데이터 값들, 지금 일상에 뭐 물론 중-, 완전 중간 데이터 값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임상 일상에서 이러한 초기 데이터 값들, 최소량을 투여받은 상당수 혈액암 환자에게서 완전 관해가 나타났다라는 이러한 소식들은, 어, 일단은 뭐 충분히 삼 상까지 진행되어 봐야 최종 결과를 알 수 있겠지만, 일상에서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 소식들로만으로도 충분히 기대감을 형성하기에는 괜찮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임상 일상의 중간 데이터 값들은 연말이라든지 이천이십삼 년 초에 학회를 통해서 지금 좀 발표를 할 예정인데, 중요한 거는 바이오테크 기업들 중에서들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기업의 주요 주주, 대주주가 적극적으로, 어, 기업의 가치를 끌어올릴 생각이 있는지 여부는 홈페이지만 보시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아주 사소한 소식들까지도 이렇게 성의 있게 작성을 해서 전달을 해요. 이런 액션 하나하나가 바이오테크 기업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투자 심리 전반으로 개선될 수 있을 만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마련이고, 과거 메지온이 아주 비슷한 역할을 해왔었죠. 메지온이 모든 바이오테크 기업들이 이천십칠 년을 기점으로 몰락을 했을 때 나홀로 희귀질환 치료제, 폰탄 치료제라고 하죠. 심장 관련 치료제인데, 어, 이 임상단 과정에 있어서 엄청난 시세를 계속 부여를 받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씨이오가 했던 역할은 정말 너무나도 중요했습니다. 그만큼 뭐 물론 지금이야 이 폰탄 치료제가, 어, 임상이 좀 망가졌다 보니까 제자리에 돌아온 상태지만, 결국에는 임상을 진행 중인 그 단계에서는 씨이오의 역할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를 어, 메지온을 통해서 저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마찬가지로 앱클론 역시도, 어, 항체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단순히 지금, 어, 항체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항암제라고 하죠. 꿈의 항암제. 혈액암의 혁신적인 치료제에 대해서 거는 기대감이 가장 큰 이유는 삼십 년간 무려 삼십 배가 지금 증가를 했기 때문이죠. 아무리 인구가 고령화되었다 하더라도 증가폭이 너무 가파릅니다. 단순 증가율로만 따지면 대장암과 가장 높은 순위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혈액암 관련한 치료제를 파이프라인으로 두고 있는 그런 기업들은 시장에서 계속해서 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좀 만들어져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확장될 수밖에 없는 쪽이 결국 돈이 될 수 있는 시장인 건 누가 보더라도 불을 보듯 뻔한 그런 상황이지 않나, 어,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 하단에서 거래대금이 바이오테크 기업 내에서 가장 유의미한 거래대금이 실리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아주 뛰어난 카티 치료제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물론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바이오테크 기업들, 어, 삼상을 완성하는 단계까지 보는 거를 권해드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주식시장 특성상 확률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그 확률적인 특성상 사실 국내 바이오테크 기업들이 어, 삼상 임상까지 완벽하게 성공하는 사례들은 극히 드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 임상을 진행하는 과정 단계에서 저 전해지는 중요한 중간 데이터 값들을 보면서 시세를 좀 영위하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한 전략이지 않나 라는 부분들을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오 퍼센트 공략주는 앱클론, 어, 소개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